에헤야 좋으시고 오늘은 초파일 허덩덩씩 춤추며 연등 공양 올려요. 에헤야 좋으시고 오늘은 초파일 허덩덩씩 춤추며 연등 공양 올려요. 가난한 이에게 풍요의 등, 미워하는 마음에 사랑의 등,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을시구 온 세상이 밝아온다. 에헤라 좋구나 어깨춤 덩실덩실 여기가 바로바로 아름다운 불국정토. 에헤야 좋으시고 오늘은 초파일 허덩덩씩 춤추며 연등 공양 올려요. 에헤야 좋으시고 오늘은 초파일.
정구업진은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호방내외 안희지시
마지막 제가 인사를 대신 올리겠습니다. 이때까지 재밌게 놀고 다 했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참 마음이 굉장히 불안했죠. 저도 사실 불안했고 이래하지만은 내년에는 우리가 뭐 이거 뭐 하고 싶어 이래 하는 것도 아니고 3년을 놀았습니다. 우리가 이게 그렇게 놀면서 어느 누구 하나 뭐 급한 것도 없고 이래서 우리 스님이 애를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이 코로나라든가 이런 게 어느 정도 완만해지면은 정말 그때는 한번 여러분들 모시고 재밌게 옷도 좀 이래 좀 무대복 좀 입고 멋지게 해가지고 한번 놀아봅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끝까지 이래 기다리셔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수가는
예.
노래도 한 곡 하시고.
대비주 벌려공심상모신 천지장능
신도 여러분, 오늘 너무 애쓰셨고 감사드립니다.
인실어정선희로
앞으로도 우리가 부처님께 정성껏 기도하시고 저도 축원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또 후원 많이 해주시고 마음을 합의를 시기 가지고 앞으로도 즐겁게 우리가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고 오늘 늦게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지심시신통장 세축진로 원제 조중보리방편.